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에스겔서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많이 지금 보게 된 단어는 여호와의 칼입니다. 여호와의 칼이 무엇일까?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종종 생각하고 이렇게 느끼는 게 어, 나는 나름의 예배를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에게 심판을 하시지 않을 거야. 아니면 또 반대로 내가 어느 정도 안 좋은 일이 있고 풀리지 않는, 이해되지 않는 일이 있으면 내가 무엇을 잘못했을까? 하나님 앞에 또 긴장도 할 수 있을 텐데 어, 신앙생활하면서 생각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가 여러 가지들을 오해하면서 생각하고 안일할 때도 있고 또 아니면 너무나 민감할 때도 있을 텐데 어, 중요한 것은 본문에서는 불편한 진실이 하나 있는데 칼이 오늘도 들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심판인데 오늘 읽은 본문에 보니까 삼 절 후반부에는 의인과 악인을 향한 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될 것입니다. 어, 심판의 징조 앞에서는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 앞에서도 우리는 무감각해지지 않기를, 그러니까는 영혼과 영혼은, 영혼에 대한 민감함이 오늘 우리가 말씀 안에서 되살아나기를 소망합니다. 칼이 나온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이 일 절, 이 절, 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지역적 대상이 성소입니다. 이 절에 보니까 어, 인자인, 인자는 에스겔 선지자를 말하는데 예루살렘을 말씀하고 성소를 향하여 소리를 내는데 성소가 심판의 대상이라는 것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뭐 시기적으로는 어, 멸망당할 어, 때이기도 하였지만 어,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때는 어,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다. 예배를 잘 못 드리고 있다. 하나님에게 바르게 나오는 자들이 없다. 신앙이 무너진 상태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의 신앙은 바르게 서 있는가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고 거기에서 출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삼 절의 후반부에는 의인과 악인을 향한 어, 칼로 분명하게 끊어버리시겠다고 삼 절 후반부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 칼을 칼집에서 빼낸 줄, 그러나 칼이 다시 꽂히지 아니하리라. 어, 무차별적인 어쩌면 심판이고 무자비해 보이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 이 분별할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그들이 어, 뭐 다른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의인과 악인이라는 말이 사 절에도 한 번 더 나오고 지역적에서는 남으로부터 북계까지 치겠다는, 모든 육체를 친다는 것은 그러니까 한 개개인이 아니라 어떤 작은 공동체가 아니라 전체가 타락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도 어, 그렇지 않을까 당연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하죠. 어, 크리스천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시대의 악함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어, 그 속에 나름의 열심이 있고 신앙을 출발하는 뭐 새신자도 있고 할 텐데 어, 교회는 그들을 살펴야겠죠. 영적으로 어떤 대안을 제안하거나 그들에게 어떤 경계를 줄 수 있는 것이 교회와 믿음의 사람들의 해야 할 일임에도 불구하고 어, 그들이 타락해서 함께 모두가 멸망하는 어, 하나님의 심판 안에 있진 않아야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어미하지요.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보니까 슬피 탄식하다 이런 말씀도 하고 또 그 이어지는 칠 절의 말씀을 보니까 어, 반드시 이루어질 재앙이라 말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두려워서 뭐 무릎이, 무릎이 물과 같이 약해져서 그냥 두려워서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하는 그런 비유적인 모습이 있는데 어, 우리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 무감각해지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먼저는 어, 고통을 함께 겪고 시대가 아파하면 누군가 힘들어하면 어, 함께 그런 마음에 공감하면서 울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함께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웃는 자들과 함께 울라는 이 로마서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듣지 못하는 것을 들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어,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 아니겠습니까? 시대의 환난을 보고 어, 하나님의 마음을 대신해서 어, 울 수 있는 마음이 어, 있어야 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냥 여담인데 어제 프로야구 경기를 잠깐 보는데 한 명이 실책을 하고 낙담한 한 야구 선수를 딱 봤는데 어, 순간 제가 그 마음이 느껴져서 같이 슬프다 울컥하더라고요. 두 가지죠. 하나님이 그 마음을 공감하게 하든가 아니면 제가 늙었다는 뜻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시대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의인과 악인을 왜 모두 멸하셔야 될까? 팔 절에서부터 십일 절의 말씀이 그 칼이 특징이 있는데요. 구 절에도 십일 절에도 날카롭고 빛나다라는 것이죠. 어, 심판의 칼이에요. 구 절. 칼이여 칼이여 날카롭고도 빛나도다. 심판이 임하지 않았어요. 그 상황은 심판이 아닌 경고입니다. 그런데 칼은 날카롭게 서 있다라는 것이 어떤 말씀이냐면 지금 괜찮아 보여도 그러나 언젠가 괜찮지 않은, 않은 날이 올 거라는 경고죠. 하나님의 날은 이미 준비가 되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어, 평안할지라도 깨어서 기도해야 되죠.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어떻게 말씀하죠? 기도에, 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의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예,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 기도에 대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심판은 업신여기전 여겼던 규가 사라진다. 규는 통치자의 지팡이고 왕권을 얘기하는 건데요. 십이 절에 어, 말씀하고 그리고 십삼 절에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이 시험이라. 만일 업신여기는 규가 없어지면 어찌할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이 자랑하던 것은 우리가 뭔지 압니다. 다윗의 왕권이죠. 유다 가문의 예언이 이미 출애굽기에 있었고, 그리고 유다를 통해서 규가 나온다는 것은 물론 궁극적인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상징하지만 다윗 왕가를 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통일왕국을 이루고 모든 주변의 대적들을 물리친 그 상징적인 왕권이 규인데 사라질 위기가 왔습니다. 결국 우리 가운데 이런 것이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라질 수 있는 것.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신앙생활하고 세상에 살아보면 분명하게 의지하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진 어떤 스펙과 건강과 물질, 아니면 내 가족, 자녀, 내 분부도 자랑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무너질 때 어떻게 되는지 그때 우리 신앙이 드러나겠죠. 과연 무엇을 붙들고 있을 것인가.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의지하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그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무너져도 하나님을 붙들 것인가. 그것이 무너지기 전에 하나님을 붙들고 있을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칼이 둘러싸고 있다는 이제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칼이 무슨 칼이냐면 서로 죽이는 칼이다. 십사 절에 어떤 말합니까? 죽이는 큰 칼이로다 라고 말하죠. 이렇게 날카롭게 번쩍이는 칼이 큰 칼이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새번역 성경으로는 대량 학살 이렇게 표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칼은 아까 봤지만 지역적으로도 그렇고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는 모든 방향으로 둘러싸 있고 도망칠 수 없는 심판의 때가 반드시 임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뭘까요? 여러분 꼭 생각해야 되는 것이 이건 이제 끝이다가 아니고 경고이기 때문에라는 것이죠. 무딘 영혼들을 깨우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새벽에 이렇게 나오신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각성입니다. 깨어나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깨어나야 될 때가 이때인 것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만약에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칼이 들린다면 과연 나는 하나님의 바른 관계 속에서 어, 살 수 있을까? 그리고 나는 주님이 원하는 시대의 아픔과 내 이웃의 아픔을 애통하며 통감하고 있는가?
아니면 오늘 우리가 말한 것처럼 의지하는 다른 어떤 교만과 내가 나는 의롭다라는 것 때문에 어, 무딘 감각은 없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오늘 말씀과 경고가 임함에도 불구하고 너무 무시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의 사랑은 어, 사랑이 없는 분노가 있다면 돌이키라는 애끓는 부르짖음에 오늘도 우리가 응답하기, 응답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이 언제냐? 돌이킬 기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칼이 들기 전에 오늘 예언자를 보내셨다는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 큰 희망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소망과 희망 아니겠습니까? 여전히 돌아설 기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 아침에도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칼이 다가오기 전에 내 심령의 성소를 회복하게 해달라고, 오늘 사랑하는 이들을 지켜달라고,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깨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냥 바른 심판, 바로 아버지 멸절 아닌 아버지 경고의 말씀으로 우리가 돌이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딘 것이 무엇인지 아버지 하나님, 무관심한 아버지 영혼과 영혼에 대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간절한 마음으로 깨어있길 원합니다. 아버지 주의 마음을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온전히 붙들을 수 있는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을 만나길 원하며 회복되길 원하며 살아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길 원하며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오늘도 복음을 전하기 힘쓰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복음 전도자들을 하나님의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어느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두가 만나는 개개인이요 아버지 산하나의 사회와 나라와 민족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위정자들이 치리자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아버지께서 모든 선한 길로 이 정치와 경제사회 문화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는 백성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아버지 하나님 다스리게 하시고 아버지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롭고 힘들고 곤고한 자들을 특별히 찾아가 주시고 암으로 질병으로 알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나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이름 부를 때 그 놀라운 은혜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북녘에게도 복음의 바람이 흘러가 모든 우상이 무너지고 아름다운 복음의 통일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장 귀한 다음 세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귀한 영혼들을 살아나게 하시고 세계의 가치관이 아닌 우리 주의 가치관으로 아름답게 성장해 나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여 용사 다 되게 하시고 구속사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되 가장 좋은 곳으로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가정에서 아버지 하나님, 산업에서 현장에서 안전으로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